안녕하세요. 무소과금 배틀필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번에는 관우 부사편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번 배틀은 최대한 똑같은 조건을 맞추려고 노장비, 노버프, 노연맹과 서로 VIP 14, 노마고가, OT 10만 조건으로 진행했습니다. 배틀 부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알렉 리차드, 두 번째 알렉 마르텔, 세 번째 알렉 레오, 네 번째 잔다, 화뮬란. 레오, 뮬란을 제외한 나머지 사령관은 각성 상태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볼게요. 오, 레오가 각성 마르텔보다 잘 버티고 잘 싸우네요. 버프는 역시 잔다. 리차드도 생각보다 잘 싸우고 잘 버티죠. 전체 결과를 한번 보실까요? 리차드가 제일 오래 버티지만 중상자가 많고 그렇다고 크게 차이는 안 나네요. 그리고 레오는 생각보다 잘 싸우네요. 각성 기대됩니다. 잘 보셨나요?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배틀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